드디어 지옥의 구간을 벗어난 비트코인, 아직까지 안심하기는 이릅니다. 지금은 잠시 하프타임에 불과할 뿐 본격적인 후반전을 준비해야 할 때, 속고 속이는 이 더러운 코인 시장의 미래는 과연 어떻게 펼쳐지게 될 것인지 코인판 역대급 대격변 시나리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코인킹입니다. 오랜만에 시황 분석 영상으로 인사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제가 주말간 몸이 좋지 못해서 텔레그램방을 통해서도 세세하게 브리핑을 전달드리지 못했었는데요. 따라서 금일 영상을 통해 이전에 진입했던 롱 포지션을 비롯해서 앞으로의 방향성적인 측면과 더불어 대응적인 부분까지도 오늘 단 하나의 영상을 통해 짧고 굵게 핵심들만 뽑아서 한번 세세하게 공유를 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가보시죠. 우선은 이전 관점 복귀부터 빠르게 진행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3월 19일 유튜브 영상과 텔레그램방을 통해 지금의 이 하락 채널 속 채널을 돌파해주는 상승 시나리오, 즉 상승한다고 바로 롱 포지션을 잡는 것이 아니라 재차 채널 내부로 회귀하는 리스크를 제거한 이후 채널 상단에서 다시금 되받아주는 자리에서의 롱 포지션을 진입하겠다고 공유를 드렸고 이를 실행에 옮겼습니다. 따라서 83.8K 구간에서의 롱 포지션을 진입을 했고 이후 83.2K 구간은 200일 이평 이탈 자리이자 다시금 하락 패턴을 구사해줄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구간에 속해 있던 만큼 빠른 시일 내에 만약에 이 구간을 이탈하게 된다고 한다면 본절 근처에서 약손실로 빠져나오며 리스크 관리를 들어가겠다고 공유를 드렸었죠. 결국 이번 역시도 정확하게 해당 자리를 이탈하지 않으며 지켜준 상태로 이제 주말부터 거듭 상승을 시작해주게 되었고 현재 하나의 상승 추세 라인을 형성시켜주며 그 상승 시너지는 계속해서 전개되어주고 있는 상황. 이로써 관점은 적중을 했죠. 관점 복귀는 그럼 이 정도로 마무리하도록 하고, 보시다시피 영상 외적으로 실시간 대응 및 진입 포지션 관련해서 후속 관점 같은 경우로는 일제히 제 개인 텔레그램 방을 통해 공유를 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같은 경우 촬영 및 편집 등 시간적 delay에 따라서 텔레그램 방을 통해 실시간으로 이처럼 대응을 전달드릴 수 있기 때문에 보다 자세한 관점을 참고하고자 하시는 분들께서는 아래 고정 댓글을 통해 입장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러면 포지션 진입도 했겠다. 지금부터 앞으로의 단기적인 대응 플랜이 굉장히 중요할 수밖에 없겠죠. 결론부터 말씀드리고자 했을 때 저는 추가적인 상승을 전망하고 있습니다. 즉 기존 관점과 동일하죠. 한편 3월 20일 관점 브리핑을 통해 저는 ABC 구조를 추적 중에 있으며 1차적으로 90K까지의 상승을 전망하고 있다. 현재 이 카운팅이 어느 정도 완성이 되어가고 있다고 보고 있고요. 이 3월 11일에 이제 출연해 주었었던 채널 하단 라인에서의 정확한 반등 자리부터 저는 하나의 impulse 시작으로 책정을 했고 그 안에서도 현재 3파가 진행 중에 있다고 계속해서 공유를 드려왔습니다. 따라서 현재의 ABC 구조상 현재 C파 impulse가 진행 중에 있다고 보고 있으며 아직까지 큰 맥락상 이제 3파가 진행된 카운팅 속 마지막 상승 분출이 예고되어 있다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즉 하나의 상승 추세를 연결시켜주게 되면서 해당 추세선을 기점으로 나머지 impulse 파동이 이제 전개되어 줄 수 있다고 보고 있고요. 따라서 욕심내지 않고 기존 관점 그대로 저는 90K 부근에서의 이제 1차 익절을 계획 중에 있으며 오전에 텔레그램 방을 통해서도 전달드렸다시피 지금의 이 impulse는 최소 피보나치 138 라인, 즉 91.2K에서 92.2K 부근까지 추가적인 상승 시너지를 기대해 볼 수가 있습니다. 즉 쉽게 말해서 90K 구간에서의 1차 익절을 진행할 예정이며 이후 남은 물량 같은 경우로는 해당 저항 매물대 구간을 과연 어떻게 소화를 해낼 것인지를 보고서 추후에 이제 다시금 판단을 내려볼 계획이고요. 어찌되었든 핵심만 논해보고자 했을 때 저는 추가적인 상승을 전망하고 있고 지금의 이 추세선을 이탈하지 않는 이상 추가 상승 이격은 충분히 열어둘 수 있다는 점, 만약에 변수가 발생해서 하락이 시작된다는 전제가 깔리게 된다면 지금의 이 상승값에 대한 되돌림 구간이자 지지를 받아줄 수 있는 유력 구간 같은 경우 이 0.618 구간인 86.1K 구간을 시작으로 피보나치 0.786 구간이자 이제 지금의 이 추세 라인을 벗어나는 이탈 움직임이 발생을 해주게 된다면 저는 전량 익절화 시키고서 이후 추가적인 진입 자리를 다시금 잡아볼 수 있도록 할 계획입니다. 따라서 짧고 짧은 금일 영상의 결론을 간단하게 요약해 보도록 할게요. 첫째, 롱 포지션 그대로 홀딩을 유지할 계획, 추가적인 상승을 전망하고 있다. 둘째, 목표값 같은 경우로는 90K 부근에서의 1차 익절, 그리고서 92K 부근 저항 매물대에서의 소화받는 움직임을 보고서 추후 대응을 하도록 할 예정. 이는 역시나 텔레그램방을 통해 실시간으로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셋째, 피보나치 0.786 구간인 85.4K 영역과 지금의 추세선을 이탈하는 하락 반전이 일어나주게 된다면 해당 구간에서 롱 포지션 전량 익절을 진행을 하고 다시금 새로운 포지션을 잡아볼 수 있는 구간을 물색해보도록 할 예정. 이상입니다. 금일 영상 같은 경우 이전 영상을 보고 관점을 참고하고 계신 분들을 위해서 제 포지션 복귀도 할 겸 짧게나마 이후 대응 플랜 관련해서 영상을 찍고 업로드 빠르게 해드리도록 할 예정이고요. 후속 관점 같은 경우 어쩔 수 없이 실시간으로 텔레그램방을 통해 지속적으로 관점을 공유드릴 예정이오니 아래 고정 댓글을 통해 금일 중으로는 꼭 반드시 입장하셔서 이후 터져나오는 변동성 대비해서 실시간 대응 역시도 관점 참고해 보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금일 영상은 짧게 이 정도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을 통해 다시금 인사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코인킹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고요. 이상 지금까지 저는 코인킹 김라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